제오십오 대 동심 총학생회는 소통, 교육, 문화, 복지 부분으로 구분해 여러 공약들을 이행하고 있습니다. 공약들이 잘 진행되고 있는지 제오십오 대 동심 총학생회의 공약 이행률을 점검해 봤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최수빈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해 십일월 이십일일 우리 대학 제오십오 대 총학생회 선거에서 투표율 오십팔 점 이오 퍼센트, 득표율 육십팔 점 일구 퍼센트로 동심 총학생회가 당선됐습니다. 동심 총학생회는 코로나십구로 인한 여러 상황의 대비책 등에 최선을 다하고 동아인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먼저 다가가는 총학생회가 되겠다며 포부를 밝혔습니다. 동아의 중심, 동심이 만들어가겠습니다라는 키워드를 통해 동심은 분야별 스무 개의 공약을 내세웠습니다. 소통 부분에서는 협‘동심, 각 단과대학에 방문해 의견 청취, 타임캡슐 일심 동심, 시험기간 교내 주변 야간 순찰, 학생 전체가 아닌 단대, 학과, 학회 및 동아리 개념으로 설문조사를 내세웠습니다. 교육 부분에서는 동아 취업 컨설팅, 동심 봉사단, 현장 실습 및 기업 탐방, 동심 헌책방, 시험기간 강의실 시간 연장, 자격증 응시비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문화 부분에서는 동심여행, Again festival, 타대학과의 교류 이신전심, 플리마켓, 동아스포츠, 복지 부분에서는 제휴사업, 학생회관 보수, 교내 화장실 리모델링, 여성용품 지원, 주기적인 불법 촬영 카메라 점검이 있습니다. 이러한 공약들이 잘 지켜지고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 다우미디어 센터에서 중간 점검을 실시했습니다. 그 결과 동심총학생회의 총 스무 개의 공약은 완료 열네 개, 진행 중 또는 이행 예정 공약 네 개, 미이행 두 개이며 미이행 공약은 여행수기 공모전 동심여행과 타대학 교류 이신전심입니다. 총학생회 측은 동심여행의 경우 코로나 확진자가 증가 추세이다 보니 여행수기 공모전을 하는 것은 시기상 맞지 않다고 판단했고 추후 상황에 맞춰 대체 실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신전심의 경우 이번 연도 부산 총학생회 연합에서 코로나십구의 영향으로 회의가 제대로 진행되지 못하였고 타대학과의 교류가 원활치 못해 실시되지 않았다고 말하며 추후 회의를 통해 논의하도록 하겠다고 답변했습니다. 대체 공약은 회의를 통해 학우들이 최대한 만족할 수 있는 방향으로 진행할 예정이라고 답했습니다. 총학생회 활동에 대한 만족도를 알아보기 위해 지난달 십구일부터 이십삼일까지 학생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실시했습니다.
구월 이십삼일 기준 우리 대학 학생 총 백사십칠 명이 참여한 설문조사 결과 학생 중 삼십팔 점 일 퍼센트가 동심 총학생회 활동에 대해 매우 만족 또는 만족으로 평가했습니다. 총학의 가장 중요한 문제는 무엇인가에 대한 물음에 학생 삼십삼 점 삼 퍼센트가 학생들의 이익 대변을 답했습니다. 코로나십구에 대한 총학의 대응에는 응답자의 사십삼 점 오 퍼센트가 매우 만족, 만족한다고 답했습니다. 총학의 대응이 불만족스러운 이유로는 학생들과의 소통 부족을 꼽았습니다. 이번 총학 공약 중 이행을 체감하는 부분이 있다면 무엇인가에 대한 물음에 오십칠 점 일 퍼센트가 잘 모르겠다고 답했습니다. 총학 공약 중 가장 부족한 부분은 소통과 잘 모르겠음에 삼십 점 육 퍼센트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인스타그램에 게시한 총학생회 공약 이행 현황에 따르면 협동심의 경우 일 학기 완료 및 이 학기 진행 준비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총학 측은 이 학기 진행에 대해 각 단과대학 운영위원회에 참석하여 직접 단과대 학우들의 의견을 듣고 같이 회의에 참석하여 건의사항을 수집했고 총학생회의 도움이 필요한 부분에 도움을 드렸다 라며 이 학기 또한 그대로 진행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일심동심의 경우는 대체 시행됐습니다. 총학은 학우들이 바라는 일 년 후의 모습은 총학생회 및 단과대학에서 내세웠던 공약의 이행이라고 생각했다 말하며 단과대학 공약을 한 곳에 모아 총학생회실에 보관하고 있으며 임기 말에 밀봉했던 상자를 열어서 확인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시험기간 교내 야간 순찰 공약에 대해서는 시험기간 동안 총학생회실에서 야간 당직을 하면서 시간 내 주기적으로 학교 캠퍼스 내 음주나 고성방가 등 학습 분위기를 해치는 학우들을 순찰했다고 하며 이 학기에는 대면 수업이 많아짐에 따라 좀 더 적극적인 활동을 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총학은 학우들의 다양한 의견을 설문조사를 통해 수렴하겠다는 공약을 걸었습니다. 이 공약은 단과대학, 학과, 학회 및 동아리까지 조사하면 학우들의 다양한 의견을 수렴할 수 있을 거라 판단해 필요한 복지안, 건의안 등을 수렴하여 해결하였다고 답했습니다. 현재도 총학생회 에스엔에스를 통하여 학우들의 건의 및 질문에 상시 답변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다우미디어 센터와 진행한 동심 총학생회 당선자 인터뷰에서 동심총학에서는 학생들의 이익 대변을 위해 학우들의 최대한 이익을 가져올 수 있는 학교와의 소통을 이뤄내겠다. 학교와 학생들 사이에서 소통은 당연하고 앞으로 나아갈 학우들의 앞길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교회의 다양한 분야에 계시는 분과도 지속해서 소통할 것이고 이를 통해 학우들의 앞으로의 발걸음에 도움이 되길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학생들은 동심총학생회의 적극적인 소통, 투명한 운영을 바랍니다. 남은 임기 동안 이를 보완하고 일 년이 지났을 때 학생들에게 기억에 남는 학생회가 되도록 열심히 하겠다는 초심을 끝까지 지킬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우뉴스 최수빈입니다.